안녕하세요. <laughs> 와, 진짜 민망하네. 아니야, 나 부캐를 제가 소환해야 돼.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마원텔에 출연한 어, 미스터 손이라고 합니다. 예! 하면 이제 마리텔. 네, 오늘은 메이크업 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물론 저는 샵에 갔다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 모델은 완전 초초초 민낯으로 왔고요. 오늘 제가 할 메이크업의 주제는 퇴폐 폭격기입니다. 예! <laughs> 어, 이 퇴폐 폭격기 메이크업은요, 동명씨, 원희의 동명씨가 있어요. 그분이 이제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을 토대로 할 거고요. 그 동명씨가 평소에 쓰는 거를 제가 갖고 왔어요. 그리고 진짜 실제로 원희가 다니는 샵에서 선생님이 화장품을 또 쓰는 걸 많이 챙겨줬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명입니다. 오늘 제가 생각한 의상들을 약간 이렇게 준비해 오셨는데 이런 나시도 있어요. 근데 이런 걸 입히면 강현님이 오늘 부끄러워 죽을 수도 있어요. 사실 이런 게 퇴폐적이진 않아요. 오, 약간 이런 시스루 니트 이런 게 약간 전 퇴폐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를 한번, 이거 일단 저장. 청자켓도 퇴폐적일 수 있으나, 그리고 바지를 골라야 되는데 이렇게 가져가 볼까 합니다. 그러면 이따 봐요. 저의 오늘 모델을 초대했습니다. 나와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어, 강현구 씨 모셨습니다.
원희에서 민낯이 제일 잘생긴 남자 강현이라고 합니다.
아니, 화장했을 때 강현이 아니에요? 지금 강현구.
아, 가, 강현구라고 합니다. 네네.
네, 저는 미스터 손이라고 합니다.
아, 아, 미스.
메이크업 아티스트고요.
아, 오늘 처음 뵙게 됐는데 좀 설레요, 많이.
아, 저도요, 저도요.
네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소독을 해야 되는구나.
아, 아이고야.
네.
사실 제가 어저께 밤에 어, 야식으로 스팸 김치찌개에 라면사리 추가를 해서 얼굴이 퉁퉁 부은 상태인데 어떻게 좀 방법이 없을까, 선생님.
어, 어제로 가, 다시 돌아가야죠, 뭐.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 날에 나에게 미안하면서 먹었을 테니까.
아, 네, 네, 네.
하여튼 그러면 시작을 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아요.
오늘 실제로 하는 것처럼 제가 준비를 다 해왔어요.
네네, 뭐 어떻게 저 얼굴을 약간 도화지처럼 이렇게 마음대로 꾸며주시길 바랍니다.
오, 피부가 정말 좋으세요, 고객님.
어머, 어머. 저는 혹시 오늘 뭐 거울이나 이런 건 못 보나요?
<laughs> 아, 못 봐요. 그게 또 룰이거든요.
아,
저희 아이원이 텔레비전에서 룰이에요.
어허.
그 저 앞에 댓글 보이시죠? 막 올라오는 거. 좀 몇 개 읽어주세요.
아, 아, 강현 씨 역시 민낯도 이뻐요. 아, 감사합니다.
어,
핑구 닮으셨어요. 어, 감사합니다.
어, 너무 민낯이니까 제가 이거는 저 알죠?
네네.
차에 두고 쓰는 팩인데요.
네네.
이거 하나 붙여드릴게요.
어, 너무 좋아요.
이렇게 기다리면 됩니다.
<laughs> 아, 어, 어, 얼굴이 진짜 작아요.
댓글, 댓글 읽어보시죠.
어, 감사합니다. 이거 머리에 핀 꽂은 것도 너무 귀여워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저희가 이렇게 챙겨왔어요. 샤. 이거는 제가 실제로 진짜 바르는 것들이고요. 이게, 이거 두 개가 동명 씨가 요즘 쓰는 거래요. 방송할 때마다.
이 두 개가 음.
이 두 개가. 그래서 빌려왔고요. 이건 그냥 사실 쓰진 않지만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이렇게.
<laughs> 아예 안 쓰시나요, 오늘?
아, 한번 몇 번씩 쓰는 척 할게요.
어, 어,
근데 사실 이거는 좀 뭔가 있어 보이려고 갖고 온,
뭐가 많아서 기대를 좀 했는데 안 쓰시면 좀 속- 속상하네요.
이것도 딱 강현 씨가 쓰는 색깔이라 그래서 빌려왔어요.
아,
이게 강현 씨가 딱 이거 하나 쓰신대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거는 또 원위가 요즘 쓰는 또 쿠션인데요.
음, 어머, 어머.
이것도 갖고 오고요. 이거는 진짜 한 번도 안 썼지만 어, 그냥 좀 멋스럽게.
그러네, 새 거네. 근데 혹시 다른 컨텐츠로 에이에스엠알에서 이거 이쑤시개 이렇게 긁는 컨텐츠 해도 될까요? 그거는 조금 어렵겠죠?
어, 그러면 이제 저희는 꽤 어색해지겠죠?
<laughs> 네. 네네네.
그리고 이게 동명 씨가 요즘 바르는 립스틱인데요.
어? 왜 이렇게 꼬매요?
거의, 거의 약간 뭐 팥죽 색깔이에요.
어,
근데 동명 씨는 자주 바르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를 강형구 씨한테 발라드리면 웃길 것 같아서 또 갖고 왔고요.
네네.
팩 다 한 것 같아요.
네,
그럼 이거 떼볼게요.
좋습니다.
사실 강현 씨는 피부가 원래 좋아요.
제가 좋은가요?
아, 그쵸.
아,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그 헤어쌤이 특별히 말한 게 강형구 씨가 파란색으로 염색한 지 얼마 안 돼서 파란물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 조심하라고 하셨거든요.
네. 네. <laughs> 맞아요.
스킨을 발라볼게요. 이 제품이고요. <laughs> 아, 네, 되게 신나네요, 이게.
아, 이 뭔가,
이거는 진짜 제가 집에서 오늘 아침에 쓰고 갖고 왔어요.
음,
저는 무조건 크고 싼 걸 좋아합니다.
크고 싼 거.
올리브영에서 무조건 크고 싼 거를 갖고 옵니다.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고객님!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하는 말인 거 아시죠?
아, 지금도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 아, 방금 그건 동명이가 말한 건데 저는 미스터 소.
<laughs> 아, 네네. 아, 오, 약간 클렌징 폼 같네요, 로션이.
무조건 대용량, 저는.
음,
왜냐면 화장품 쓰다가 떨어지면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네네. 그쵸. 아, 많이 아프. 네.
동명 씨가 아까 말하시기로는 은근히 화장품을 잘 챙겨 바르시는 멤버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동명 씨가 있으면 바르고 없으면 뭐.
네. 없으면 이제 동명 씨 거나 키아 씨 거 주로 바르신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쵸. 동명 씨께 좋더라고요, 또 제품들이.
네, 동명 씨가 조만간 응징하겠다고 전해주세요.
음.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아주 와, 벌써 너무 예쁜데요? <laughs>
안 보이니까 미치겠네요, 그냥.
아, 이것도 형이 보면 안 되니까.
근데, 그치, 나 일부러 안 보이게 해놨다.
근데 오늘은 제가 뭐 특별히 하는 건 없어요. 근데 형 진짜 베이스는 형 하던 대로 할게요.
네. 네네.
진짜 강영 씨가 쓰신다 그래서 제가 빌려왔어요. 이거 한번 발라볼까요?
음, 네네.
네.
이거 왜 안 나오죠? <laughs>
아, 이런 것도 모르시고.
아니요. 아, 제가 오늘 제가 외국에서 <laughs> 오래 살다 와가지고 제가 아, 자기소개가 늦어졌네요.
<laughs>
제가 어, 이렇게 청담동에서 샵 경력이 한 삼십 년 정도 되고요.
네네. 어, 어, 야, 샵 정말 좋죠.
캘리포니아에서 유학하다 왔어요. 음, yes, yes, yes.
저는 플랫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강현 씨 메이크업 하시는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선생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피부를 되게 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그래요?
저도 되게 얇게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맞아요.
저도 이건 처음 써봐요.
네.
<laughs> 근데 제가 아는 강현이 형, 아, 강현 씨는요, 피부가 저랑 똑같아요, 정말.
네네. 아, 맞아, 맞아.
엄청 악건성, 악건성이고 예민하고 화장 잘 안 지우면 다음날 무조건 뭐 나고 막 이러잖아요.
예민, 음, 건성. 그리고 그거 있지 않으세요? 쇠독도 있지 않으세요?
쇠독, 쇠독, 그러니까 알레르기.
음, 음,
맞아요. 저희 금속 알레르기가 엄청 심해서 이렇게만 했는데 너무 이쁘죠?
맞아.
아, 이건 백종원 선생님인데.
<laughs>
<laughs> 이렇게 선생님이 얇게 깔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건 제 팁인데요. 이 어두운 색이에요, 이게.
네.
그러니까 쉐딩을 또 많이 하면 사실 너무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똥 색깔이에요.
음, 음.
똥 색깔이란 말 써도 되나요? 음, 어두운 색.
근데 사, 사람들이 이 정도 색깔이면은 많이 밝은 편이?
이거를, 그러니까 쉐딩을 너무 많이 하면 막 너무 어두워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약간 이렇게 미리 먼저 발라줍니다.
음. 어, 아, 이거 진짜 꿀팁 아니에요, 이거는?
목이랑. 아, 이거는 동명씨 꿀팁인데요.
네.
이러면 조금 더 자연스럽다.
이거는 근데 진짜 저희 샵에서도 항상 이렇게 섞어서 써주시지, 이걸 또 따로 다른 색으로 펴서 바른 거는 제가 어, 본 적이 없어서.
네, 제 스타일. 동선생 스타일이거든요.
역시 동 선생님.
끝입니다. 근데 또 강현 씨는 눈썹을 안 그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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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평소에 눈썹을 안 그려서 눈썹을 이렇게 결을 살려주는.
결을, 어.
근데 이게 제가 들었어요. 저는 이렇게는 안 하거든요. 전 눈썹을 그려야 돼요. 근데 강현 씨는 이걸 하고 이 불고데기로 결을 이렇게 다 살려야 된대요.
네네네. 오, 네네.
눈썹을 안 그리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 이걸 들고 계셔주세요. 그래서 제가 빨리 으아, 빨리 이러면 바로 그걸 주셔야 돼요. 이게 바로 굳기 때문에. 으아, 지금이에요. 주세요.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선생님.
괜찮습니다. 네.
아, 네.
이게 강현 씨는 눈썹을 아예 안 그린다 하더라고요.
음.
끝입니다.
어,
눈썹. 아, 굉장히 멋있어요.
네네.
그럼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눈화장을 해보겠습니다.
눈.
강형구 씨는 사실 오늘 그 메이크업 담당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눈 하면 끝난다.
네네. 음.
눈, 그 입술도 되게 빨가신 편이잖아요. 그래서 거의 눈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오.
동명 씨가 쓰는 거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좀 퇴폐적인 느낌이어서 이런 뭔가 반짝반짝한 펄은 안 씁니다.
음. 아, 태풍.
안 쓰고 이런, 네, 이런 거 이렇게 이런 것들 이런 거 안 쓰고 완전 이렇게 보이네요.
어. 펄이 뭐죠? 그 반짝반짝거리는. 아. 네네.
좀 이런 색깔을 쓰라고.
음. 파스텔인가? 이게 뭐지? 비스무리.
어, 그냥 아, 네.
아. 비스무리 톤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를 뭐라 하냐면요.
네. 네.
Cool tone, warm tone, 음영, 음영 아이 팔레트, 음영 아이 팔레트.
음영 Y 팔레트.
아, 네.
아이 팔레트.
팔레트, 네.
<laughs> 와이파이가.
그거예요. 사실 이걸 쓰고 먼저 이거 완전 이 색깔은 회색이에요, 거의.
네. 어, 이게 뭐예요?
동명 씨는 이걸 많이 쓴다 하더라고요.
음. 음.
이거를 섞어서 먼저 발라볼게요. 그래서 이런 회색이랑 살짝의 브라운을 섞어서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네. 강현 씨는 들어보니까 여기가 좁아서 다 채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섀도우를.
네. 음.
보세요. 오! 벌써 너무 퇴폐적이에요.
<laughs> 아.
원래 메이크업은 말로 하는 거예요.
<laughs> 어, 꿀팁이네요.
네.
<laughs> 약간 계속 그러니까 세뇌를 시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요런 색깔이 또 있거든요.
네.
이건 살짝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오. 이야, 이거?
이거는
네네.
쌍꺼풀이 없으시잖아요.
그쵸, 저는 아예 없는 편이죠.
이거는 진짜 강현 씨가 쓰는 아이라이너예요.
네네.
이건 이렇게 살짝 펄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강현 씨는 onewe 멤버들 중에 제일 두껍게 라인을 그린다고 해요.
음. 아, 진짜.
네, 그래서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눈 살짝. 음. 동명 씨는 또 점막을 그냥 슬슬 메꾸거든요.
음.
근데 무쌍이시니까 과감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떠보세요. 오! 왜 이렇게 제가 잘못 바른 것 같아요. 속눈썹이 반짝반짝거리네요. 원래 이렇게 망치면 이렇게 또 지우고 사실 짝짝이인데 짝짝이조차 오늘 컨셉이거든요.
아, 망치셨나요? 네.
아프면 말해.
아, 아프면 안 되지.
말해봐. <laughs> 요런 거 발라볼게요. 이런.
<gasps> 어머, 어머, 제가 너무.
아, 내가 바르면 이런 정도로 막 이러진 않는데? <laughs> 잠깐만요.
네네.
원래 이게 완성이긴 한데 어, 조금 뭘 또 해볼까 봐요.
네.
퇴폐 폭격기 동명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야.